한일단조입니다. 데이터만 분석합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투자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우 및 업종 분석을 합니다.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는 일봉상 보합 또는 횡보입니다. 차트를 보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종합주가지수는 단기 약세장입니다. 이렇게 돼 있죠. 종합주가지수와 한 가지로 반락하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일단조의 차트와 지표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로부터 자동차 부품 국산화 계열화 전문공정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국내 주요 자동차와 방산업체는 물론 세계적으로 유명한 자동차 부품 및 완성차 제조업체를 거래처로 확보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차트는 구십일 이평선과 차이킨스 oscillator 이야기입니다. 우선 구십일 이평선이 상승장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고요. 씨오 값도 가깝게는 매수 시그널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장으로 보겠습니다. 한일단조 일목균형표를 먼저 봅니다. 일단 후행스팬 뒤에 좋은 자리에 있고요. 구름선 위에 일봉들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기준선 전환선은 정배열로 보이죠. 그래서 일목균형표상으로는 상승장인데 stochastic slow 값도 매수 시그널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목 stochastic slow 값은 상승장으로 보겠습니다.
삼선전환도와 엠에이씨디인데요. 삼선전환도 일단 보시면 양값입니다. 상승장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고요. 엠에이씨디 역시 매수 시그널 이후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선전환도 엠에이씨디는 공이 상승장으로 보겠습니다. 렌코 차트 보시면 상승장이고요. 렌코 차트는 뒤에 한 번 더 더 나옵니다. 거기 알에스아이도 매수 시그널 이후에 진행이 되고 있죠. 그래서 둘 다 상승장 신호다라고 하겠습니다. 파라시스템입니다. 첫 번째 parabolic 사 상승장 보이고 있고요. 두 번째 디엠아이 역시 상승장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디엑스 상승 추세가 강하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파라 시스템 상으로는 세 조건이 모두 상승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데이터만 분석합니다. 디엠에이 값이 상승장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고요. 노란색, 주황색, 오렌지색 선이 디엠에이 값입니다. 그리고 엠에프아이 값도 잘 보이진 않지만 매수 시그널이 살짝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역시 상승장 시그널이고요. 그래서 디엠에이와 엠에프아이 값은 상승장이다 라고 하겠습니다. 볼린저 밴드와 비더블유아이입니다. 비더블유아이 고개를 들면서 볼린저 밴드의 상하폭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 상한선을 일봉들이 돌파를 했습니다. 상승장으로 보겠습니다. 피엔에프 차트 상승장 시그널이고요. 렌코 차트 역시 상승장 시그널입니다. 그래서 둘 다 상승장 신호라고 하겠습니다. 볼륨 oscillator입니다. 일단은 양값이죠. 붉은색 선이고요. divergence는 없습니다. 일봉과 같은 방향 움직이고 있고요. 상승 신호 역시 기준선 위에 있기 때문에 상승 신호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볼륨 oscillator는 상승장이라고 하겠습니다. 볼린저 밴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상한선을 돌파했습니다. 그리고 parabolic 사도 양선이죠. 그래서 상승장이라고 하겠습니다. 역시계곡선인데요. 이게 좀 찌그러져서 그렇지 원래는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수라고 하겠습니다. 매수 시그널이죠. 거기에 씨씨아이 값도 같이 보는데 매수 시그널 잘 보이진 않지만 존재합니다. 상승장이죠. 그래서 역시선, 역시계곡선과 씨씨아이는 상승 신호가 발생 중이다 라고 하겠습니다.
참고자료입니다. 한일단조 테마는 방위산업입니다. 오른쪽에 나와 있는 종목들은 모두 방위산업 테마에 들어가는 종목들입니다. 한일단조 방위산업이라는 테마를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 뉴스들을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첫 번째, 북한의 군사도발에 한미가 맞불을 놓으면서 남북 관계가 긴장이 고조되자 방위산업 관련주들이 주가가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라는 것이 있습니다. 첫 번째고요. 두 번째, 관련 기업들이 성장성이 큰 만큼 앞으로도 주가 상승 흐름이 이어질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세 번째, 방산주 주가가 오르는 이유는 북한 군, 북한의 군사도발뿐만 아니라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전세계 군비 경쟁이 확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방산 수요가 높아진 가운데 남북관계의 군사적 긴장도 고조되고 있기 때문에 방산주 주가가 오르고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흐름을, 뉴스를, 소식을 정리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성공하다 였습니다.